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군사안보, 무기 관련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는데요. 오늘 소식은 김정은이가 완전히 여기저기서 열받고 빡치는 그런 소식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인데요. 성적이 되지 않는 실력 미달의 학생들이 부모의 돈과 백으로 입학을 해서 북한 최악의 돌팔이 의사 양성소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 평양의대에서 막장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김정은이 지난 11월 15일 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회의에서 격노해 호통을 쳤고 결국 김정은의 분노의 화살을 맞은 평양의대에 그야말로 피바람이 불었다고 데일리 NK가 19일 보도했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중앙당 고위 간부들의 아들로 부모의 백으로 평양의대에 들어온 문제아 4명은 최근 몇 달간 같은 학교를 다니는 일부 여학생들을 대상으로 아주 못된 가학적인 성적 학대를 저지르는 충격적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피해자들은 평양의대 당위원회에 가해자들을 처벌해달라는 신고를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부모들은 학교가 있는 평양시 중구역 안전부에도 신고했지만 안전부는 가해자들과 결탁해 사건을 덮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에 피해자들 가운데 한 명의 어머니가 몰래 평양에 들어와 친척집에 숨어 지내며 인맥을 통해 중앙당 조직지도부에 관련 사실을 고발했고, 이 같은 사실은 조직지도부를 관장하던 김여정을 통해 김정은의 귀에까지 들어갔습니다. 김정은은 격분해서 조직지도부 집중검열단을 파견했는데요. 조사 결과 가해자 4명은 10년 전 평양에서 있었던 일명 평천 혹장 사건, 즉 성매매 사건에 연루됐다가 부모의 덕으로 빠져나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김정은은 가해자 4명의 공개 처형을 지시했고, 사건을 덮은 학교와 중구역 안전부 관계자 60여 명은 출당, 철칙, 추방 및 수용소 수감이라는 처벌을 받았는데요. 사건의 내용도 충격적이지만 김정은이 가끔은 사람 구실도 좀 한다는 게 의외입니다. 자, 평양의대, 뭐 우리로 치면 서울의대 좀 되는 그런 학교인데 여기에 돈과 백으로 입학한 학생들이 많다라고 최근에 보도가 나왔었죠. 그래서 정말로 최고의 엘리트 의사 집단이 되어야 되는 이 평양의대가 돌팔이 양성소다. 그래서 부모 잘 만난 애들이, 그러고 보니까 우리나라에도 그런 학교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부모 잘 만난 애가 어떻게 간 의대가 있었죠. 그래서 거기는 뭐 일부지만 여기는 뭐 거의 뭐 상당수가 이런 식으로 부정 입학을 했다라고 보도가 나왔었는데, 그런데 그 부정 입학한 자들 중에 4명이에요. 2학년에서부터 4학년까지 지금 골고루 섞여 있는 일당들인데, 이 일당들이 알고 보니까 과거 10년 전에도 평양시에서 있었던 성매매 사건에 연루가 되었고, 그때도 잡혔는데 그때도 무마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13살, 14살 이럴 때였는데 12살.
그때 세상에 뭐 그랬다고 하는 것은 정말 문제아들인데, 그런 문제아들을 공부하고 담싼 애들을 이제 부모 백을 써서 평양 의대를 보낸 거죠. 의대 갔더니 뭐 공부하고 담싼 애들이 뭐 공부를 하겠습니까? 계속 또 이제 나쁜 짓 하러 돌아다니다가 결국은 그 의대생들 중에서 이 그 괜찮은 여학생들을 집단으로 나쁜 짓을 한 겁니다. 수차례에 걸쳐서. 그래서 그 폭행을 당한 여학생들이 참다 참다 못해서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고, 그 부모님들이 참을 수 없어서 학교 당에다가 보고를 했더니 학교 당에서는 이 백으로 들어온 애들이 워낙 센 집안 아이들인가 봅니다. 무마시켰고, 안 해주니까 그러면 평양시 중구역 또 지방 당에다가 또 신고를 했더니 거기서도 또 무마가 돼버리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여학생들 중에서 한 명의 어머니가 지방에 살고 있는데 지금 평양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봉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몰래 평양으로 숨어 들어와서 친척 집에 있으면서 거기에서 친척과 함께 인맥을 살펴본 겁니다. 그래서 그 친척이 알고 보니까 조직지도부, 중앙당 조직지도부의 하급 당원 관리를 한 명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민원 접수받고 하는 사람. 그래서 이제 거기에 연락을 해보니까, 아, 그럼 내가 보고해 주겠다 해가지고 보고를 했는데 그 보고사항이 정말로 올라가서 김여정에게 올라간 겁니다. 김여정이 완전히 격노해버린 거죠. 그래서 자기 오빠한테 또 보고를 했고, 김정은도 그냥 돌아버린 것이죠. 안 그래도 요즘 평양 종합병원 부실공사 해가지고 열 왕창 받아있고, 평양의대 지금 부정입학 관련해서도 열 왕창 받아있는데 또 이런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발생을 하니까 다 죽여버려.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조직 지도부에서 대대적인 검열이 나와서 살펴봤더니 그 4명 외에 그 4명의 죄를 무마해 주려 했던 사람이 학교에서부터 그 평양시의 사회안전부까지 해서 총 60여 명이나 됐던 겁니다. 그래서 그 4명은 학생들 본데서 학교에서 공개 총살시켰답니다. 그리고 나머지 60명은 전부 이제 해임시키고 출당시키고 그리고 강제수용소 보내고 이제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하는데, 이야, 정말 참 이 독재국가의 어떤 그 잘못을 저지르는 말로도 좀 지켜봤지만 독재국가의 부패 상황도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독재국가일수록 부패가 많죠. 만연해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정말 가서는 안 되는 그런 아이들이 오직 부모의 백으로 의대에 가서 저지르는 행각들, 또 이런 아이들이 또 나중에 졸업해가지고 의사네 하면서 또 말도 안 되는 치료 행각을 하다가 더 큰 그런 사고를 저지를 수 있겠죠. 지금 북한 사회 말도 안 되는 사회상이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고, 김정은이가 어쨌든 뭐 사람을 죽이는 게 결코 옳은 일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로 해서 그런 그 성적인 문제로 고통받는 여학생들이 없게 한 거, 이거는 좀 잘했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정은이 제가 뉴스를 전해주면서 이건 좀 했구나 라는 생각이 처음이에요. 자, 그런데 두 번째 뉴스는 김정은이가 완전히 또 다른 방향으로 열받아서 빡쳤습니다. 지난 7월 양강도 혜산에서 무려 58kg의 금괴를 중국으로 빼돌리려던 일당이 체포되어 김정은이 격노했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도 같은 지역에서 대규모 금괴 밀수 시도가 적발됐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11월 1일 양강도 혜산시 국경 일대에서 중국의 대량의 금괴를 빼돌린 6명이 체포되었으며 이로 인해 혜산 일대가 봉쇄되었다고 RFA가 11월 19일 보도했습니다. RFA는 양강도 사법기관 관계자를 인용해서 최근 혜산이 20일간 완전 봉쇄에 들어간 것은 알려진 것처럼 총격 사건 때문이 아니라 막대한 양의 금괴가 넘어간 밀수 사건 때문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11월 2일 오전 9시를 기해 혜산시에 내려졌던 봉쇄령은 21일 오후 4시에 해제될 예정인데요. 당국은 혜산시 전역을 봉쇄하고 지난 16일까지 혜산 전역을 이잡듯이 뒤져 이번 밀수에 연루된 6명의 범인을 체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9월부터 대량의 금괴를 빼돌린 이들은 11월 1일 다섯 번째의 밀수로 20kg의 금괴를 중국 브로커에게 넘기고 돌아오던 중에 폭풍군단에 적발되었고, 조사 결과 이들은 5차례에 걸쳐 154.8kg의 금괴를 중국에 넘기고 모두 650만 달러의 현금을 손에 넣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국은 일개 주민에 불과한 이들이 도대체 어디에서 금괴를 이만큼이나 얻었는지, 획득한 자금은 어디로 흘러갔는지를 파고 있는데요. 북한 주민들은 공화국에서 이 정도 금괴가 나올 만한 곳은 어디겠느냐라며 중앙당 고위 간부들이 연루됐을 것이라고 수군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지난 7월입니다. 7월에 58kg 금괴 잡혀가지고 그때 완전히 또 김정은이가 격노를 했던 적이 있었죠. 그때도 이제 중앙당 간부가 연루가 돼가지고 중앙당에서 무마시켜, 조직지도부에서 이거 그냥 무마시켜, 뭐 이런 지시가 내려와서 유야무야 되다가 이제 나중에 갑자기 다시 사건이 불거져서 일망타진되었던 적이 있는데, 자, 이 보도에 따르면 그러면 7월 달에 그렇게 완전히 혜산 자체가 금괴 때문에 뒤집어졌는데 이 사람들은 다시 9월부터 또 했다라는 겁니다. 7월 말에 난리가 났는데 9월에 또 했다라는 하는 것은 무시했다 이겁니다. 무시. 그래서 완전히 뭐 난리가 나든지 말든지 다 무시하고 일단 돈이 되니까 일단 돈 만들어 해가지고 또 했다는 겁니다. 9월 달부터. 그래서 9월부터 시작해서 11월 1일까지 불과 한 40일 만에 5차례나 밀수를 했다고 하니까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중국 드나들면서 이 20에서 30kg씩 금을 갖다 줬다라는 말이죠. 정말 황당한 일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섯 번째 밀수를 하다가 폭풍군단에게 들켰고, 다섯 번째 밀수는 20kg. 그런데 알고 보니까 다 합해서 무려 154.8kg. 이걸 주고 중국인에게 650만 달러 현금을 받았다고 하는데, 제가 오늘자로 국제 금시세를 도매가를 계산을 해보니까 우리나라의 소매가는 훨씬 비싸죠. 국제 금시세 도매가로 계산해보니까 한 1,000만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350만 달러의 이익을 중국인이 먹은 겁니다. 와, 이제 뭐 어마어마한 장사죠. 자, 그리고는 그 650만 달러는 어디로 갔느냐? 이 밑에서 그냥 짊어지고 중국으로 갔다 오던 이 사람들이 다 먹었겠습니까? 아니죠. 혜산이 봉쇄되고 난리가 나 있는 상태에서 그래도 또 해! 라고 할 만큼 나의 권력에 자신 있고 또 돈이 이렇게 많이 필요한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평양에 누군가가 아주 높은 사람이 있겠죠. 연결고리가 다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한다. 그런데 자, 그러면은 중국인 한 명은 350만 달러 벌었어요. 그러면 이 돈은 그러면 누가 손해를 봤습니까? 김정은이가 전부 이 공화국, 즉 북한 내에 있는 이 지하자원 자산 자기 건데 1,000만 달러의 캐시를, 현찰을 못 먹은 겁니다. 김정은이 1,000만 달러가 사라진 거예요. 김정은이 거가. 그러니까 이 650만 달러를 김정은이가 찾아낼 수 있다면 350만 달러만 자기 돈을 잃은 건데, 못 찾아내면 오롯이 1,000만 달러 자기 호주머니에서 그냥 잃은 겁니다. 얼마나 열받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오죽하면 혜산이라고 하는 이 도시 자체를 20일 동안 봉쇄를 해서 완전히 지금 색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밀수를 하다가 당시 지역 군벌들하고 경계병들하고 폭풍군단하고 전투가 벌어졌던 이것 때문에 봉쇄된 게 아니고 밀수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금괴 밀수. 그래서 김정은의 분노가 어디까지 뻗칠지, 그리고 북한이 이렇게 줄줄 새고 있는 중앙권력, 이런 것들이 과연 북한의 내구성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우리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고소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